2026년 병오년 기묘일주가 맞이하는 운세의 흐름. 2026년 병오년은 기묘일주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해에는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오화가 함께 작용하면서 정인과 편인이라는 두 가지 인성의 기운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이것을 인성혼잡이라고 부르는데 마치 두 명의 선생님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가르치는 것과 같아서 마음속에 안정감과 자신감이 생기는 동시에 생각이 복잡해지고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천간에 자리한 병화는 정인으로 작용합니다. 정인은 순수하고 객관적인 포용의 마음을 의미하는데 마치 엄마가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듯 외부의 것들을 그대로 품고 공감하는 성향을 갖게 됩니다. 이 기운은 공부나 합격, 계약 같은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도전보다는 준비하고 보관하며 안주하려는 마음도 강해집니다. 그래서 연애나 결혼 같은 관계의 확장보다는 기존 관계를 유지하는 데 더 관심이 가고 공적인 자리가 아니면 혼자만의 시간을 더 보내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인성이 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단순히 조용히 머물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화는 본래 열기와 역동성을 지니고 있어서 내면의 기와 재능이 어쩔 수 없이 밖으로 새어나오게 되고 나름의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게 됩니다. 지지에 자리한 오화는 편인으로 작용합니다. 편인은 정인과 달리 주관적인 수용과 포용의 기운입니다. 외부의 것을 받아들일 때 한번 의심하고 걸러내는 과정을 거치지만 일단 받아들인 것에 대해서는 정인보다 더 강력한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일을 추진할 때 탄탄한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해주는 것이지요. 이렇게 정인과 편인이 함께 작용하면서 인성 혼잡이 발생하면 마음의 일관성이 떨어지고 생각이 더욱 많아질 수 있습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고 외부의 기운에 대해 배타적인 마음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이 강한 인성의 기운은 공동의 위기 상황이나 목표를 추구할 때 안정적이면서도 지속적으로 힘을 발휘하도록 도와줍니다. 기묘일주는 원래 일지에 묘목이라는 편관에 압박하는 기운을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오년의 인성기운이 도래하면 이 편관의 압박을 잘 완충해 주어서 단순히 머물고 안주하기만 하지 않고 앞으로 질주해 나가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히 화의 기운을 지닌 인성이기 때문에 내면의 기운이 침체되어 머물지 않고 강하게 뭉친 기운이 뻗어나갈 길을 찾게 됩니다. 만약 이 기운을 적절히 풀어주지 않으면 내부에서 폭발하여 정신적이거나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거나 각종 중독성, 집착, 의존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묘일주는 병오년에 너무 자기 세상에만 머물기보다는 공적으로라도 대외적인 자리를 마련하고 사람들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운동이나 각종 취미 활동으로 준비운동하듯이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발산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공부를 할 때에도 방에서 혼자 하기보다는 도서관이나 카페, 스터디 모임 등을 병행해야 기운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펼쳐집니다. 기묘일주의 일지인 묘목 안에는 을목 편관과 갑목 정관의 기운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갑목 정관은 일간인 기토와 비겁의 기운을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기묘일주는 신중하게 상황에 미리 대비하고 곱씹는 특성으로 인해 걱정이 많기도 하지만 동시에 기억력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극기심을 가지고 참고 기다리는 강점이 있지만 임계점을 넘으면 극단적으로 튕겨질 수 있는 돌발성도 내재하고 있습니다. 조직과 시스템에 순응하는 것 같지만 결과에서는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걷고자 하는 독립심과 주체성을 갖게 됩니다. 방어적인 기질이 기본에 깔려 있지만 그것이 역으로 공격적인 느낌으로 변환될 수 있어서 순간 반응 속도가 좋아지거나 불리한 상황에서 앞서 회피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낯가림이 있고 주춤하는 듯하지만 편안하고 익숙한 상황이나 반드시 해야 하는 상황이 도래했을 때에는 충분히 자신의 끼와 재능을 발산하고 그것에 대해 인정을 받는 것으로 만족감을 얻습니다. 자기관리에 있어서는 절제된 느낌을 주지만 다른 사람을 관리할 때에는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밑에 사람들에게 좀 더 자율권과 믿음을 주려 할 때 조화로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병오년의 지지인 오화 안에는 병화 정인, 기토 비견, 정화 편인의 기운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 기운들은 기묘일지 묘목 편관의 압박을 잘 완충해 줄 수 있는 힘으로 작용하며 기묘일주에게 안정감과 자신감을 더하게 됩니다. 일간인 기토에게 화의 기운을 지닌 인성은 기겁의 기운과 식상의 기운으로까지 확장되어 작용하는 면이 생깁니다. 그래서 잠재된 끼와 재능을 펼쳐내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고 그에 대한 행동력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 상태는 나름의 근성을 만들고 그로 인해 자신이 믿고 추진한 바를 이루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기존의 것을 잘 흡수하고 유지하는 흐름 속에서 본인만의 새로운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면이 생기며 다채로운 아이디어가 발생하면서 스펙트럼이 넓어집니다. 이는 여러 분야로 기운을 펼치거나 하나의 분야에서도 다양한 색깔을 보여줄 수 있게 됨을 의미합니다. 다만 빠르게 인정을 받고 익숙함이 생기면 역시나 빠르게 과도한 자신감이 차오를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속에서 전혀 생소한 쪽으로의 관심과 확장을 하면서 방만한 느낌이 들 수 있고 전혀 연관성 없는 것들에 대해 자신의 마음을 동기화시키고 그것을 강력한 확신으로 믿고 따르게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는 듯한 느낌이 생기면서 자신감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오만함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부분을 줄이고 긍정성을 더욱 살리기 위해서는 완전한 자유로움보다는 적당한 원칙의 틀과 명확한 목표의 방향성 속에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조직과 시스템의 소속감에 머물러 활동하는 것이 좋으며 계획과 계약의 구체적인 흐름 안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마치 물을 많이 먹은 스펀지를 지그시 눌러주는 중에 새어나오는 물이 온전히 하나의 그릇 안에 담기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통제된 활동을 통해 기묘일주는 병오년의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향 속에서 근성을 가지고 다채로운 재능과 끼를 펼쳐낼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안정적인 인기와 결실로 이어지게 될 것이며 향후 흐름에 있어 새롭고 튼튼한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병오년에는 기묘일주에게 도화살의 기운도 도래합니다. 오화 도화살은 편인으로 작용하는데 이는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외부의 주목과 관심을 받게 되는 기운입니다. 외부의 관심이 커지면 본인도 그 흐름에 맞추게 되면서 기운 작용이 더욱 강화됩니다. 도화살은 무조건 긍정적 관심만을 의미하지 않으며 때로는 시기와 질투, 구설로 작용하여 부정적 주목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같은 생각과 행동을 해도 남들보다 더욱 주목을 받기 때문입니다. 인성의 기운이 도화살로 작용하는 것은 내면의 깊이가 깊어지고 분위기와 지성미가 커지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다만 화의 기운 특성상 인성이 잠재된 기운임에도 충동적으로 솟구치는 면이 생길 수 있으므로 스스로 이러한 돌발적 느낌에 대해 일관적이고 유연성 있게 기운이 흐르도록 미리 제어해야 합니다. 기묘일주의 일지인 묘목 역시 도화살의 기운이며 병오년의 오화 도화살과 달리 편관이 됩니다. 묘목 편관과 오화 편인 도화살은 관성과 인성이 되며 목생화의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인성의 깊이를 더하게 됩니다. 기묘일주는 병오년의 근성 있는 모습과 더불어 큰 포용의 기운으로 주변 사람들을 모을 수 있게 됩니다. 묘목 편관의 경계심과 긴장감이 풀어지고 여유와 배짱이 생기면서 자신감이 더해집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기묘일주가 책임의 일을 부여받았을 때 신뢰감 있고 안정되며 일관성 있게 잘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양인살의 기운도 병오년에 함께 도래합니다. 양인살은 그 자체로 독단적이고 고집스러우며 투쟁적인 기운인데 긍정적으로 작용할 경우 확실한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할 경우 과도하게 기운만 발산하고 벌어진 상황들에 대한 뒷수습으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기묘일주에게 병오년의 양인살 기운은 인성의 기운으로 작용하여 강력한 자기만의 믿음과 확신이 생기며 이는 뚜렷한 고집과 근성으로 적용됩니다. 외부의 압박이나 책임의 무게에 밀리지 않고 꿋꿋하게 버틸 수 있으며 자신의 일을 행함에 있어 지속적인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다만 자기 확신과 고집스러움이 강해지면 유연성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행하는 일이 맞는 방향성일 때에는 크게 인정을 받지만 틀린 방향성일 때에는 그만큼의 부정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관적 느낌에 의한 확신에만 의존하기보다 좀 더 확장적이고 합리적인 계획과 목표의 틀 안에서 자신의 기운 흐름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야 합니다. 합리적 계획을 통해 큰 에너지 낭비 없이 확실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십이신살 관점에서 기묘일주 일지 묘목을 기준으로 병오년의 지지 오화는 육해살이 되며 일지 묘목은 장성살이 됩니다. 육해살은 명칭상 가족이 해를 입는 살이라는 부정적 의미가 있으나 기운관계의 작용으로 이해하면 충분히 그 긍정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육해살은 기준이 되는 일지 묘목이 기운 흐름에 있어 마지막 힘을 발휘하는 모임의 단계가 되므로 묘목의 작용에 있어 군더더기 없이 집중력이 커집니다. 기묘일주 전체 관점에서 보면 일지 묘목 편관의 기운이 빠르게 오화 편인의 기운으로 수렴하면서 일간 기토에게 안정적인 힘을 주게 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성의 기운으로 빠르게 수렴하고 인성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면 자기 세상에 안주하고 게을러지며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려는 행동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성의 기운일 때에도 결국은 밖으로 그 기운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므로 자신이 생각하고 계획한 바를 향해 좀 더 미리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육해살은 지게의 지지대에 비유되기도 하는 살이며 이 기운이 인성으로 작용하는 만큼 자신과 세상을 향한 지지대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크게 품고 크게 버티면서 자신의 기와 재능을 좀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드러내어 기쁨과 효용성을 주어야 합니다. 크게 흥흥은 인성의 잠재력을 제대로 풀어내기 위해서는 적당한 위기감, 절박함, 책임의 무게감 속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만을 위함이 아닌 좀 더 큰 공동체의 명예와 혜택을 위해 움직이려 할 때 그에 걸맞게 더 큰 주변의 지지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기묘일주가 병오년에 어떤 압박의 상황에 처했을 때 그것은 부정적이거나 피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기회의 신호로 생각해야 합니다. 12운성운 관점에서 기묘일주 일지 묘목은 병의 기운이 됩니다. 이는 실제 병이 나서 아프다는 의미가 아니라 병이 난 환자와 같은 마음 상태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고 측은지심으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병상에 놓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는 느낌이 있어 관조적 자세가 되기도 합니다. 병을 치료하고 질병이 생기는 것을 막아야 하므로 세심하고 예민해지며 미리 준비하고 앞서 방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병이 나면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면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잘 수긍하는 것 같다가도 한 번씩 욱하고 변덕을 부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묘일주의 병의 기운에 대해 병오년에는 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건은 일간의 기운 흐름에서 제왕이라는 절정의 바로 전 단계의 기운이 됩니다. 여전히 정점을 향한 목표 의식이 강하게 남아있으며 장생, 목욕, 관대의 흐름을 지나왔기 때문에 의욕만 넘치고 유연함이 부족한 상태가 아니라 완숙미가 자리 잡고 융통성 있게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적당한 여유로움과 열정, 지혜가 균형감을 이룬 흐름이어서 보통 운성론의 기운 흐름에서는 건을 가장 긍정적으로 봅니다. 다만 완숙한 상황 조율 능력은 자신의 부정성에 대해서도 부드럽게 넘기고 무시하려는 특성으로 나타나기에 목욕에 당하는 또 다른 느낌의 안하무인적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건은 구설수를 지혜롭게 다룰 수 있다는 의미가 있을 뿐 무조건 아무런 구설 없이 안정적이기만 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기묘일주의 병의 공감 능력에 건의 힘과 유연함이 함께하는 것이 되기에 기묘일주에게는 넓은 포용의 마음과 안정적 무게감에 더하여 상황 적응력도 커지게 만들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관운의 힘도 긍정적이고 합격과 계약의 기운도 커질 수 있으며 자신의 잠재성 또한 잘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조직을 이끌거나 누군가를 트레이닝해야 하는 상황일 때에는 너무 일방적으로 자신의 원칙과 믿음의 틀 안에서만 이끌거나 기묘일주 자신만큼의 역량을 발휘할 것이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신의 사람들이 자신의 울타리 안에서 좀 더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는 느낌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보다 기존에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익숙한 것을 이어받아 확장하는 느낌으로 접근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시작의 흐름을 탈 수 있고 시행착오도 덜 수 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기묘일주에게 내면의 깊이와 포용력이 커지고 자신감과 안정감을 얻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생각이 많아지고 마음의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적당한 원칙과 명확한 목표 속에서 활동하며 공적인 자리나 모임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하게 뭉친 내면의 기운을 긍정적으로 풀어내어 안정적인 인기와 결실로 연결시킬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